안녕하세요. 압구정 부장들 양부장,
노부장입니다.
오늘은 압구정 재건축 분담금에 관한 얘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추정 분담금이 무려 수십억, 심지어 100억이 넘는다고 하는데 가히 쇼킹한 수준인데요. 노 부장님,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그 정도의 분담금 부담을 안고도 재건축 사업을 추진할 수 있다는 것이 일반인이 봤을 때에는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대한민국 부촌 1번지 강남, 특히 압구정이니까 가능한 일일 겁니다. 분담금이 이렇게 폭등한 데에는 공사비 폭등과 비례율 하락, 이 두 가지가 핵심인데요. 2년 전보다 공사비가 2배 가까이 뛰면서 사업성이 크게 악화되었고, 재건축을 앞둔 종전주택 시세가 신고가를 형성하면서 비례율이 하락한 결과 그 영향이 고스란히 조합원의 분담금 부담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조합원이 분담금을 얼마나 내야 하는지 계산하는 공식이 있을 텐데요. 가장 기본적인 분담금 공식부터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분담금 산정 공식을 알기 쉽게 표현하면 새 아파트 가격에서 종전 자산 가치의 비례율을 곱한 금액을 뺀 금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새 아파트 가격과 종전 자산 가치는 이해가 되는데 비례율이 정확히 뭔가요? 이게 떨어져서 지금 문제라는 거죠?
맞습니다. 비례율은 재건축 사업의 수익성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지표인데요. 총 분양 수입에서 총 사업비를 차감하고 이를 총 종전자산 평가액으로 나눈 비율입니다. 이 비례율이 100%를 넘으면 이익이 나서 조합원에게 환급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고, 100% 미만이면 손해가 발생해서 조합원이 분담금을 내야 합니다. 압구정은 최근 비례율이 100%를 한참 밑돌고 있는데요. 공사비 상승에 따라 분자의 총 사업비가 증가하고 분모인 종전주택의 최근 시세가 상승하면서 비례율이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압구정 2구역의 경우 2년 전에는 100%를 예상했었는데 작년에는 60%대로, 올해는 40%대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최근 몇 년 동안 압구정 아파트의 시세가 엄청나게 폭등하면서 비례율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얘기인 거죠. 최근 뉴스에서 압구정 신현대 9차의 공시가격이 시세 상승분을 반영해서 올해 34억에서 내년에는 43억으로 크게 뛰면서 보유세가 올해보다 42.5%까지 급등할 것이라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이렇게 보유세 부담도 늘어나고 비례율이 하락해서 사업성도 나빠지고 결국 분담금도 급증함에도 불구하고 압구정 재건축 사업에 대한 기대는 식을 줄 모르는데요. 이러한 가중한 부담을 감당기 어려운 압구정 조합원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네, 아마 대형 평형에 표를 던지지 않은 20% 이내의 조합원들 중에 그러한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정도로 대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평형을 downsizing하는 방법입니다. 신청 평형을 줄여서 분담금 부담을 줄이는 방법이고요. 둘째는 금융 지원을 받는 것인데요. 최근 압구정 2구역과 같이 시공사들이 분담금 납부 유예나 이자 후불제 같은 파격적인 조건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현금이 당장 부족하다면 이러한 시공사가 제시하는 조건을 꼼꼼히 따져봐야겠고요. 마지막 최후의 방법으로 조합원 지위를 양도하고 빠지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투기과열지구 내에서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원칙적으로 제한을 받기 때문에 지위 양도가 가능한 예외 요건을 충족하는지 꼼꼼히 체크한 후에 양도를 해야겠습니다. 이 예외 요건에 대해서는 투기과열지구 지분 양도에 관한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다룬 적이 있으니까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압구정을 포함한 강남 3구 그리고 용산구의 경우에는 조합원 지위 양도에 있어서 예전과 달라진 것이 없지만 꼼꼼히 체크할 필요가 있겠네요. 또한 분담금 기타 여러 현금 부담을 가지고 있는 조합원 입장에서는 시공사의 금융지원 방안도 고려해서 결정해야겠어요. 그럼 이 압구정 이슈가 다른 재건축 단지에도 영향을 줄까요?
네, 당연합니다. 압구정이 상징성이 큰 재건축 단지이다 보니 다른 단지들도 우리도 공사비 폭탄을 맞으면 어떻게 되나 하고 사업성 재검토를 할 수밖에 없겠죠. 앞으로 시공사 선정 시에는 공사비 절감과 분담금 납부 유예 같은 금융지원 방안이 최대 화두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최근 폭증하는 재건축 분담금 이슈와 관련해서 중요한 핵심 개념과 공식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